때 3번 같은 문제 풀 때 중요한 요소가 두 가지라 그랬지. 뭐랑 뭐?
최고차.
그렇지. 최고차항의 계수랑 차수 중요하다 그랬잖아. 맞지? 얘는 3차식이고 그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안 줬어. 제발 3차식 그랬는데 fx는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 그거 하지 말라고. 미지수 줄이라 그랬지? 됐어? 자, 그러면 봅시다. Fx를 지금 뭘로 나눠놨어? <coughs> x-1의 제곱으로 나눠놨죠. 자, 몇 차로 나눴다?
2차.
그렇지. 2차로 나눴다. 나머지 몇 차 이하?
1차.
1차 이하. 그러면은 나머지가 1차 이하니까 ax 플러스 b라고 하면 몫도 ax 플러스 b죠. 맞아? 자, 그러면 얘는 몫을 ax 플러스 b라고 두고 나머지도 ax 플러스 b라고 두자고. 됐어? 자, 그때 x-1의 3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려고 하니까 이 식을 좀 바꿀 거야. 바꾸려고 했는데 미지수가 졸라 많죠? 너무 많아서 미지수를 좀 줄이겠다고. 그치? 요거를 생각해보자. 자, 지금 f의 2가 몇이래? 아, f의 1이라 그랬나?
네.
F의 1이 몇이라고 했어?
2.
2라고 했죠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x에다 1을 집어넣어봐. 그럼 얘 0 되죠? 맞아? 여기에서 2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? 맞지? 그러면 얘를 변형시켜줘야겠네? 맞지? 얘 지금 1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 a지? 그럼 얘는 바뀌면 안 되는 거잖아. 맞아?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보자. 얘는 그대로 써줘. 그 다음 뒤에가 어때야 된다고? x에다가 1을 집어넣었을 때 2가 나오도록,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 a는 바뀌지 않도록이라 그랬잖아. 맞지? 그럼 얘 봐봐. 얘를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하고 x-1을 그냥 집어넣어버려. 그러면 여기다 1 집어넣었을 때 여기도 0 만들어지지? 맞지? 그럼 요 뒤에 뭐가 있으면 돼? 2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. 됐죠? 자, 그러면 봐봐. 얘 지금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? x-1의 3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봤잖아. 맞지? x-1의 3제곱은 어떻게 만들까? x-1의 3제곱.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. x-1의 3제곱. 했잖아, 지난 시간에.
아, 맨날 맨날 x-1의 3제곱을 만들어야 된다 그랬잖아. 맞지?
네.
그러면 여기는 지금 2차니까 아직 못 만들어, 맞아? 그럼 얘를 좀 바꿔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? Ax 플러스 b 여기도 있잖아. 얘도 바꿔줘야 된다고. 돼? 그럼 바꿔보자. x-1의 제곱이고 얘를 주황색 a에 x-1 플러스 2로 바꿨어. 됐지? 그리고 뒤에 그대로 써줄게. x-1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다. 그러면 x-1의 제곱을 분배해봐. 됐어? 그럼 얘 봐봐. A에 x-1의 3제곱 여기서 만들었잖아. 그치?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봐봐. 얘 분배해주면 2배 x-1의 제곱 플러스 a의 x-1 플러스 2 이렇게 되잖아. 자, 노란색으로 쓴 요 놈이 뭐야 그러면?
나머지.
그렇지! Fx를 누구로? x-1의 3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고 얘가 나머지란 얘기야. 그지? 얘들아, 여기 중간에 여기서 이렇게 넘어올 때 제곱이니까 3제곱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야 된다고. 알겠지? 응. 자, 그러면 얘 이제 찾아냈어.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리 뭐 찾으라 그랬어 문제에서? 이 나머지에 x에다가 5 집어넣은 값만 찾으라 그랬잖아. 맞지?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32 4a 플러스 2네? 아, 그러면 4a 플러스 34만 구해주면 된다. 맞죠? 자, 그러면 a 값만 찾아주면 되잖아. 맞지? 자, 그걸 구하기 위해서 문제 두 번째 조건에 뭐라 그랬어? R 0값이랑 R 3값이 같다고 나와 있잖아. 그지? 자, 그러면 얘 R 0값이면 몇이야? 집어넣어봐. 0값이면 몇이니? 2 마이너스 a 플러스 2 마이너스 a 플러스 4고 R 3값이면 8 플러스 2a 플러스 2 2a 플러스 10이 되네. 자, 둘이 같다고 했으니까 2a 플러스 12 마이너스 a 플러스 4잖아. 자, 계산해주면 3a가 마이너스 6일 때 a는 마이너스 2가 되죠. 그치? 아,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일 때 얘는 34 마이너스 8이니까 26이 되면 되겠네. 됐죠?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. 그 다음 맨 처음에 제발 미지수 막 늘려가지고 쓰지 말라고. 알겠지? 자, 그래서 차수랑 계수 이용해서 풀었어.